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낙동강 하구 에코센터에서 지금 을숙도로 넘어갑니다. 자, 을숙도 가겠습니다. 자, 낙동강 하구 에코센터를 지금 제가 나갑니다. 예, 나갑니다. 계속 내려 비행기가 <laughs> 계속 착륙합니다 지금. 예. 예, 지금 낙동강하구 에코센터를 제가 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제 광활한 땅, 예, 광활한 잔디, 예, 그리고 막 뭐랄까, 예, 낙동강에서 저 큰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 예, 그런 걸 이제 바로 맞을 수가 있고요. 여기서, 예, 그리고 이제 뭐냐, 이 광활한, 뭐 자기에 대한 무슨 꿈이 있으면 꿈도 꾸고, 예, 또 무슨 시련이 있으면 또 조용히 또 생각해 보고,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지오파크, 요 지오파크로 됐습니다.
저는 에코센터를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을숙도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예, 을숙도 오늘 간단하게 쭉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요소요소별로. 예, 폭넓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서 오셔가지고 걸어오시면 됩니다. 지하철은 뭐 버스 같은 그런 거 타실 필요 없고, 걸어오시면 됩니다. 예. 걷기 운동, 예, 걷기 운동입니다. 모든 병을 낫순다. 모든 병이 낫는다. 몸의 구조가 바뀐다. 몸의 사고가 바뀐다. 예, 그리고, 걷기 운동은 세상과 멀어진다. 예, 멀어지고 신에게로 접근해 간다는 것입니다. 예, 신을 찾아가는 여정, 예, 여정입니다. 예, 또 자기와의 싸움은 아니죠. 자기와의 그 뭐랄까, 그 약속, 자기와 약속, 몸을 건강하게 하겠다. 또는 막 내가 또, 무슨 좋은 생각을 가지겠다. 긍정적, 바로 질러간 길이 어디 있을 건데, 있어요. 이 길인가 모르겠, 일단 바로 질러가는 길이 있어요. 그 밑으로, 예, 빠져가는 길이 있어요. 어디로? 이리로 한번 올라가 봅니다. 이 길인 것 같은데, 이 길인 것 같으면 제가, 예, 길을 잘 들어쓰는 거고요. 저걸 을숙도로 갈 것 같아. 밑으로 다 빠져야 돼요. 이 도로가, 밑으로 빠졌네. 그럼 이 맞네, 이거요. 예, 바로 갑니다. 그러니까, 요 도로 밑으로 빠져보면 이제 을숙도예요. 그럼 그리고 저 다음 여기 그럼 육교 갈 필요 없었어요. 예, 자, 그냥 바로 갑니다. 저 하단 쪽에, 하단 건너편에 쫙 건물이 있습니다. 예, 저게, 천마산, 천마산까지 오나? 예, 천마산 산자락이 있습니다, 저게. 예, 천마산.
자, 이건 이제 건너가면 을숙도입니다. 예, 이 도로, <laughs> 예, 이거 지났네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예, 이게 바로 지금 위에 하구둑에서 오는 큰 도로 그겁니다. 예, 저는 자 지금 을숙도 광장으로 이제 넘어갑니다. 자, 넘어가면 여기서부터 이제 이 주변에 있는 것부터 먼저 촬영에 들어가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모든 사람들이 다 건강하시고 또 모든 일이 잘 풀리고 그렇게 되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고대합니다. 낙동강하구 전망대 된 요거는 예, 바로 요 입구 들어오면 있는데 여기 무슨 건물인가 모르겠네. 요 기아로 만들어 놓은 거요. 자, 그럼 낙동강하구 쪽 전망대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왼편으로 제가 건너갈 겁니다. 예. 요 뒤에 둘레길이 있습니다. 요 길 하나 있습니다. 요 옆으로. 예, 전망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예, 을숙도 광장, 요 광장이 왔네요. 광장 타고 여기 탑 있고, 옛날에 이제 마라톤 할 때 여기서 다, 예, 여기 출발했으면 그때. 아, 그때보다 나무도 많이 크고, 요서, 요 광장에서 네, 널쩍한 데인데, 저 탑 전 옛날부터 서 있을 것 같고, 화장실도 있고 하네. 아, 여기 이제 탑 씌워놓고, 여기에 이런 거 좀 정비가 된 것 같은데, 예, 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전망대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을숙도, 요 탑입니다. 이게 전사자, 그 희생자, 을숙도 공사하면서 해서 희생자, 그한테 갔고요. 여기 지금, 예, 광장입니다. 을숙도 여기 K워터 광장입니다.
아, 이 광장이고요. 뭐 분수 최근에 옛날에는 없었어요. 분수 새로 만들었고요. 예, 올라가 보겠습니다. 화곡전망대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거 전망대입니다. 바로 광장 옆에 있습니다. 예, 이곳저곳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을숙도. 자, 을숙도에 왔습니다. 저쪽에는 홍수 안전센터, 화장실입니다. 이게 지금, 예, 뭔가 했더니 화장실입니다. 아이고요, 조금 올라왔는데도 밑에 좀 훤하게 답이네요. 조금 올라왔는데, 예, 전망대로 역할을 좀 하고 있네요. 보니 올라와 보니까. 아, 요 안입니다. 여기서부터 다. 자, 저 명지입니다. 명지 신도시. 예, 맞습니다. 신도시 맞습니다. 근데 저 밑에까지 걸어갔습니다. 다리까지. 예, 걸어갔고요. 저 이제 신평장림 공업단지. 연기가 모락모락 납니다. 다대포 해수욕장, 저기 롯데. 예, 롯데입니다. 롯데 그 건물 많이 거기입니다. 롯데가. 예, 하구뚝이고요. 여기 이제 강변으로 쫙 있습니다. 엄궁연대까지 쫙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이제 그 뒤에 세운 아파트 때문에 고층 아파트 때문에 부산에 이제 집들이 포화 상태가 되었습니다. 예, 포화 상태가 되었죠. 부산의 집들이, 예, 포화 상태가 되었습니다. 네, 여기입니다. 예, 저희는 뭐, 예, 그래서, 저 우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물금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비행기가 또 내려왔네요. 예, 전망대.
안에 음식점? 사람 한 명도 안 보이네. 예, 사람 한 명도 안 보입니다. 이건 중간에 자 무슨 여기 이제 고기들이 올라오도록 지금 그래 된 거예요. 여기는 오른편에 고기들이 올라오도록 된 거고, 저쪽에는 이제 물막이 공사고, 요 고기들 통로입니다. 이제 무슨 올라가고 내려가는 고기들 올라가라고 지금 그렇게 만든다고 저는 그래 알고 있었는데요. 오늘 막 질러 오다 보니까, 오늘 덕봐서 질러 오다 보니까 지하로. 아, 저기 안 보입니다. 쫙 되어 있습니다. 예. 을숙도 전망대입니다. 을숙도 예, 전망대에 저 올라와 있습니다. 전망대. 예, 전망대에 올라와 있습니다. 저는. 예, 전망대. 예, 전망대. 예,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내려가 보겠습니다. 전망대 왔습니다. 예, 저 전망대입니다. 아구뚝 전망대입니다. 아, 아미산 전망대 6.3km. 아미산 전망대, 6.3km. 아미산 전망대, 아, 저게 아미산이구나. 예. 예, 저게 아미산입니다. 이제, 다대패수욕장 앞에 있는 그게 아미산이네. 이제 보니까. 예, 해놨네, 이게. 그 다음에 장림포구, 예, 부네치아. 장림포구 이쪽이고요. 5km, 이건 6.3km. 예. 이래 놨습니다. 아, 저 안에서 볼 때입니다. 안에서, 실내에서 볼 때, 참고로. 예, 그렇게 한 겁니다. 자, 저는 지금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겠습니다. 이 안에, 실내에 뭐, 낙동강 하구뚝 전망대 돼 있고, 예, 그래 되어 있습니다. 자, 전 내려가겠습니다. 예, 분수. 자, 내려가겠습니다.
자, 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낙동강 통합운영센터 있습니다. 요 이제 1층, 2층은 근무처입니다. 여기 사람 근무한 데입니다. 1층, 2층은 사람 근무한 데입니다. 저 이제 낙동강하구 통합운영센터, 저것도 아마 수장공사에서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조직을 한 개 더 만든 거지. 쉽게 말하면 자리를. 예, 통합운영센터 해갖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일로 가고, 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통합운영센터. 저거는 무슨 또 소방 뭐 이런 쪽에 통신. 이렇게 한번 조금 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직에 일에 있다가 뭐 사업하면 하기 어려운 그거요. 예, 너무 일이 종합적으로 막 생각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리 못하거든, 사람이. 딱딱 딱딱 잘라나다 보니까 조그만 고마 하다 보니까, 저 사업하면은 오만 거 다 간수 자기가 다 해야 돼요. 자기가 모든 걸 다 해야 되거든요. 사업을 하면은. 막 오만 거부터 다 하다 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굉장히 밀리는 거예요. 예, 장사 똘똘 뭉친 사람한테. 예. 그리고 자금력도 그렇고. 그러니까 사업 같은 거 하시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이런 데 근무하다가, 예, 저는 뭐 이런 데 근무하고 했지만 또 마음을 가짐을 또 제가 돈독해야 이제 그래 도전하고 이제 오늘에 이러고 있는데요. 앞으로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막, 예, 제가 뭐 하고 싶은 대로 했고, 그런데 <clears throat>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공직하다가 이래 사업하면 안 되는 그런 거예요. 일 자체를 그래 그런 연습이 없었거든. 모든 종합적으로 내가 막 끝에서 쉽게 말하면 홍보부터 막 쉽게 말하면 뭐 일하는 것부터 뭐 결제부터 다 맡으려고 하면 힘들어요. 일하고 싶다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예, 그런 걸 다 이겨낼 수 있는 거는 관공서 성격이 다르다. 사업 자체가. 예. 어떤 특정한 바운더리를 요즘은 더 갈수록 더 어렵게 돼가고 있어요. 전엔 그래도 능동성이 좀 있었어요. 예. 지금 능동성이 어쩔 수 없이 자꾸 정권이 바뀌고 이러다 보니까, 예, 능동적으로 하다가는 오래 근무를 못 합니다. 제가 볼 때도. 예, 그럼 수동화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꾸 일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관습화 되다 보니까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사업 나와서 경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어떤 거.
알지 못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따른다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 전에 어린이 그거 있었어요. 어린이 그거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전에 어린이 그네 가까이 갔다가 저작권 걸려갖고 내가 고치한 적이 있었는데, 어린이인데 그건 제가 안 갑니다. 그냥 멀리 촬영하고 치웁니다. 을숙도, 아유, 공장행, 예, 을숙도, 예, 마을버스, 덕천에서 하단, 덕천초등, 덕천에서, 저쪽에서 오네. 덕천초등, 북구에서 오네, 여기까지. 예, 예. 예, 덕천에서 여기까지 옵니다. 하단까지. 예, 지금 공장행이고요. 자, 이건 저는 요 뒤편. 여기서 이거 전에 어린이 있었는데, 예, 거기서 가면 또 어린이도 있고 뒤에도 가도 또 뭐 있었다고요. 예, 건물 뭐 있었는데, 거기 가보겠습니다. 아, 예, 파크 골프장, 아, 예, 스케이트 라인, 벌써 1라인 있고요. 아, 어린이 좀 더 올라가야 되는가 봐. 예, 좀 더 올라가면 될 것 같고요. 을숙도역, 아, 이거 뭐 음식점인 것 같고요. 파크 골프장, 예, 파크 골프장 지납니다. 자, 내리고요. 을숙도역 보고, 을숙도역. 음식이 무슨, 그건 무슨, 예, 식당인 같은데. 식당 같아요. 아, 저 어린이 저 있네. 예, 그럼 다 됐죠. 이게 뭐더라? 하여튼. 그 나중에 보겠습니다. 파크 골프장 있고요. 파크. 파크입니다. 아, 예. 기후, 기상, 기후 생태 교육공원 맞습니다. 이게 어린이. 예, 맞고요. 이건 저작권이 걸립니다. 이제. 지금도 뭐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자, 요 앞으로 그냥 돌아서 나옵니다. 어린이들이 오면 요 뒤에 가면 이제 있어요. 음악 나오고 뭐 비디오도 나오고 하는 게 있는데, 예, 요 가면 안 됩니다.
예, 전 앞으로 통과하겠습니다. 뒤에 음악 소리 나오고 있는 데 있습니다. 요 화면, 또 TV 화면 큰 거 있고, 여기서 보일 건데, 뒤쪽이구나. 오른쪽으로. 어린이 요 생태 여러 가지 많이 나왔습니다. 저 뒤쪽으로 있는데 좀 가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린이 일방통행길, 자전거길. 예, 저 뒤에 어디 있는 거? 예, 뭐 소리 들립니다. 예. 아, 저거 생태센터. 아, 청소년 생태센터. 아, 국립청소년 생태센터. 아, 저거 그때 개장하려고 준비 중이었습니다. 아, 여기구나. 여기 화면 나오네. 여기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예, 여기입니다. 여기 지도. 예, 지도 나오고요. 아, 국립청소년 생태센터 저건 다 새로 만드는 건데, 저게 그때 막 비가 있더라고요. 자, 저는 여기서 나갑니다. 을숙도 생태교육공원. 예, 생태교육공원이고요. 이제 축구장 있고요. 예, 국립 청소년 생태센터입니다. 저건 이제 곧 아직 개점이 안 됐습니다. 예, 국립 개점이 아직 안 됐고요. 예, 국립 청소년 생태센터입니다. 막 전 이제 환경교육 이런 걸 가르치는 건데 어마어마하게 크더라고. 뒤에 뭐 식당부터 해갖고 그때 한번 촬영했습니다. 그때. 예, 이제 제가 이제 일로 나갑니다. 자, 바로 오른쪽으로 문화회관 저 갔다가, 아, 예. 을숙도 문화회관 있습니다. 오른편에. 예, 을숙도 문화회관. 아, 요 왼편에는 을숙도 이제 관리센터가 있습니다. 요 관리센터 있고, 관리하는 곳이, 저는 을숙도 문화회관 공연 같은 거 그런 거 안 됩니다. 을숙도. 예, 공연 같은 거 안 됩니다. 예, 여기, 왼편에 어디 있었는데, 아, 여기 맞네요. 을숙도 행정지원센터 여기입니다. 을숙도 행정지원센터. 지원센터입니다. 지원센터입니다.